아유, 현우 잘 다녔나? 교복 입으니까 멋지네. 카드 챙겼나? 교통카드.
네.
잘 다녔나? 지금 비 안 온다.
그래, 들고 가는 게 낫지 뭐.
그거 안 잊어버리겠나? 일단 잘 다녔나? 다 올 거 다 왔지 싶은데.
맨날 뭐 그러고 있어.
그러니까 개교 기념일이라서 교복을 입고 가네요. 오늘도 잘 다녀오세요. 만두 하나 먹고 가지. <laughs> 현우 촬영하려고 일로 왔습니다. 네, 짹짹 새소리가 들리네요. 비가 안 오나. 네, 현우의 모습입니다. <laughs> 아이고라. 네, 이게 산딸나무인지 옆에 게 산딸나무인지 검색 안 해봐야 되겠네요. 꽃 종류가 다른데 여기는 꽃이 피고 여기는 그냥 새싹이 돋아나네요. 다른 종류인 것 같은데. <laughs> 예, 저 앞에도 산딸, 요도 산딸. 이 나무 이름 알아봐야 되겠네요. 동글동글한 열매가 맺혀서 지금 말라서 달려있네요. 네, 단비가 내리고 새싹이 많이 돋아나는 것 같습니다. 모든 분께도 성령의 단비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드립니다. <laughs> 은호가 밥 다 먹고 나가고 있네요. 은호 가는 모습 드릴게요. <laughs> 은호야 잘 다녀왔나? 아니요. 네, 오늘 사과 한 조각 먹고 가고 있습니다. 만두국을 해두었는데 은호가 먹고 가네요. 못 먹고 가네요. 이렇게 연산홍이 활짝 피었네요. 그리고 산딸나무에 이제 꽃이 피고 있습니다. 와, 하얀색 꽃이 피면 참 예쁘겠네요. 피어서 예쁘네요. 네, 여기도 새싹이 돋아나고 있습니다. 네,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. 네, 현호는 학교 잘 가게 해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.